오늘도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엑스알피 가격이 어제부터 조금 올랐습니다. 정말 조금 올랐는데 그래도 좀 시총이 높은 알트코인들 쪽에 펌핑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지속적으로 엑스알피도 올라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많은 분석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나름의 인지도가 있는 분석가들도 이런 점을 지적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감이 높아져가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설레발은 항상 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엑스알피가 드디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많은 알트코인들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았었는데요. 엑스알피도 그 전례를 따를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엑스알피를 사기라고 부르던 분석가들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오늘 첫 번째로 준비를 해본 소식은 크레이그 드윗, 리플사의 생산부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죠. 이분이 이제 따로 사이드 프로젝트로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지불 플랫폼인 페이버너입니다. 이 페이버너에 관련된 업데이트가 되었다라고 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페이버너는 새로운 피투피를 지향하는 그런 플랫폼이고 이번에 페이아이디도 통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one click, 클릭 한 번으로 지불이 가능하게 하는 그런 기능도 이번에 넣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페이버너 같은 경우는 인터넷 브라우저 익스텐션으로 사람들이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는 브레이브 브라우저 그리고 크롬에서 다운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예, 여기 있죠. 파이어폭스는 아직 준비 중인 것 같은데 크롬이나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익스텐션을 활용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회원가입은 하셔야 되고요. 저는 써본 적은 아직 없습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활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익스텐션 설치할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자, 아무튼 이 다음에는 앱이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애플이나 안드로이드 버전이 곧 출시가 될 것이라고 하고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것을 먼저 출시할 것인가. 그리고 처음으로 페이버너를 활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자신의 계정으로 엑스알피를 보낼 때 최초로 확인을 위해서 보낼 때는 엑스알피 스물두 개 이상을 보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처음에 계정을 생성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네요. 그 이상을 보내버리면은 이제 인식을 못한다라고 합니다. 자, 뭐 일단은 아직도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나중에 수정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페이버너를 활용하는 장면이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페이아이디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나 또 한 가지 재밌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바로 나에게 지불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보통 제가 송금을 할 때 보내는 것만 신경을 썼는데 이제는 상대방에게 나 이 정도 금액을 나에게 보내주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상대방을 검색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페이버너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나름 재밌는 기사가 떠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리플사의 경영진이 이야기하기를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등 암호화폐에 위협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리플사의 경영진은 리플사의 씨티오를 맡고 있는 데이비드 슈월츠인데요. 데이비드 슈월츠는 최근 모던 씨티오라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전형적으로 crypto, cryptography 위에 설계하는 프로젝트들은 퀀텀 컴퓨터에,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에 위협을 받게 될 것이다. 리플사가 집중하는 지불과 유동성 분야는 엄청나게 많은 컴퓨팅 파워를 필요로 하는 분야는 아니다. 그러나 역시, 그러나 우리 역시 cryptography에 의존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컴퓨터는 우리가 사용하는 레저의 보안 모델에 위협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완전하게 개발이 되면은 엑스알피 레저도 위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이 예상하기에 언제쯤 이 양자 컴퓨터가 이 정도로 활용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기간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소 팔 년. 근데 본인이 봤을 때 한 십 년 정도는 기술 개발이 지속적으로 되어야 위협이 될 정도의 양자 컴퓨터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팔 년에서 십 년이면은 아직도 멀었죠. 그 정도 되면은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손을 털지 않을까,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기간이 주어지게 된다라면은 각각의 암호화폐 회사들 같은 경우 이미 다 대책을 세울 만한 그런 충분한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대책을 세운 회사들도 많이 있고요. 자, 그러나 다만 한 가지 걱정, 걱정이 되는 것이 또 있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쁜 놈들, 특히 외국의 정부가 비밀리에 퀀텀 컴퓨터, 양자 컴퓨터 기술을 세상 모르게 발전을 따로 시키는 것이다. 미국 국가안보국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그들이 만약에 세상에 알려진 것보다 더욱더 발전된 양자 컴퓨터 기술을 갖고 있다라면은 그들은 그 엄청난 기술력으로 나쁜 짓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할지라도 만약에 양자 컴퓨터 관련된 위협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 즉시 위협받을 수 있는 암호화폐 관련된 시스템을 중지를 시키고 동결을 시켜버리고 관련된 보안 업데이트라든지 개발이 될 때까지 사용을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자 컴퓨터에 관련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과도하게 공포심을 갖는 경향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죠. 개발자들이 그 누구보다도 이런 위험성을 잘 알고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보다는 양자 컴퓨터 나오기 전에 엑스알피 상승하기를 바라봐야 되겠죠. 좀 가자. 자, 그 다음에 폴리사인에 관련된 추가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뭐 사실 업데이트라기보다는 더 밝혀진 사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새로운 정보는 트레이시 리라는 여성분에 관한 것인데요. 보시면은 폴리사인에서 crypto advisor이자 product operation 담당을 맡고 있는 분이시죠. 자, 근데 좀 특이한 경력이 있습니다. 폴리사인으로 오기 전에 어디서 일했었냐면은 코인베이스 custody에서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다가 폴리사인으로 옮겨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여성분은 작년에 있었던 Women in Product라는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또 이런 말도 했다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소식의 출처를 밝히자면은 일단 전반적으로 엑스알피 커뮤니티에 많이 퍼져 있는 소식이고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크립토 에리님께서 어떻게 찾아가지고 약간 재생을 하는 모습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전체의 공개가 아니죠. 이걸 어떻게 찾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찾아가지고 보셨는데 여기에 트레이시 리가 나와가지고 처음에 자기소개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최근 스타트업인 폴리사인에서 일하기 시작한 트레이시 리다. 폴리사인은 디지털 은행이며 폴리사인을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암호화폐를 입금하거나 출금할 수 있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 뭔가 어감이 다르죠. 보통 수탁기관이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custody 서비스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서는 디지털 뱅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보통의 수탁기관들 같은 경우도 암호화폐를 집어넣거나 뺄 수가 있는데, 자, 디지털 뱅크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구체적인 것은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 어감만으로 좀 차이를 생각을 해봤을 때 custody, 수탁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금고 같은 느낌이 들고요. 디지털 뱅크 하면은 말 그대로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은행, 그런 느낌이 들게 되는데 기존 수탁 서비스들과는 좀 차별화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에서 이 폴리사인에서 하는 일을 보고 바로 넘어오게 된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이 폴리사인에 관련된 기대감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폴리사인이 엑스알피의 유동성이라든지 엑스알피의 발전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 것인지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만은 리플사 초기 창립 멤버였었던 밥 웨이시의 말을 들어보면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죠. 어떤 이들은 이것이 결정적으로 엑스알피의 지불을 가속화시켜가지고 하루에도 수십억 달러의 볼륨을 엑스알피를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폴리사인이 엑스알피 생태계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또한 이 폴리사인이 은행들을 위한 암호화폐 은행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이 절묘한 타이밍 속에서 폴리사인의 출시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폴리사인이 엑스알피의 상승을 도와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저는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거나 들을만 했다 싶으시다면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토마토밭의 물주기 광고 영상 시청 및 좋아요를 통해서 다시 한번 부탁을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